앉아서 카페 창업과 운영 구상하기. 요번 시간에는 장사의 신을 배우자라는 강의로서 손님을 끌어모으는 법, 이런 제목 가지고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손님을 끌어모으는 법은 여러 주제 내지는 여러 세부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말씀 나눌 겁니다. 지금 우리 이 책을 가지고 공부하고 있습니다. 이 책은 제가 쓴 것이 아니라 출판사 샘앤파커스에서 나온 장사의 신이라고 우노 다카시 선생의 바로 내용입니다. 나온 지 꽤 됐죠. 뭐 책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사서 보시면서 하시고요. 오늘은 여기 보시면은 161페이지에 참 이런 표현이 있어요. 이걸 그냥 일단 제가 읽어드리고 여러분들하고 볼게요. 사람을 끌어모으는 예 중에 바로 자기가 생각하는 메뉴 US10 돈가스라는 게 있다. 신발 사이즈에 US10 280cm에서 착안했는데 큰 돈가스를 만든다라는 거예요. 뭐 일단 크게 먹어서 못 먹을 정도로 남길 정도로 하는 거. 근데 이제 이분 말씀이 그 정도 아이디어는 남들도 낼 수 있다. 뭐 자기만의 아이디어는 아니다. 근데 거기에 이제 조금 더 아이디어를 내자면 빵을 끼워줘라. 그러니까 포장을 해서 줄 때 식빵 두 장을 끼워주면 남는 걸 가지고 다음날 아침에 간단하게 양배추랑 이런 걸 끼워서 넣어주면 다음날 아침에 간단하게 그걸 해결하면서 자신의 가게를 기억할 수 있지 않겠느냐. 아, 좋은 얘기죠. 그러니까 그런 걸 포장해 주는 거는 뭐 먹지 못하는 정도로 많이 만들고 포장해 주는 건 할 수 있지만 거기다가 식빵 두 쪽 얼마, 삼립식빵 이런 거 얼마나 하겠느냐라는 거죠. 좋은 얘기죠. 그걸 통해서 자신을 기억할 수 있는 가게로 만들어 주라는 거죠. 조금만의 서비스가 그 사람의 가게를, 그 사람의 카페를 기억하게 되는 근원이 됩니다. 아이디어를 쓰셔야 됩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